우리 제제는 항상 저렇게 앉아 있거나 아니면은 어, 창문에 항상 쳐다보는데 <laughs> 잠이 오는지 저 눈 보세요. 아이고, 우리 진이 보세요. 진이. 우리 진이는 이럴 때가 제일 이뻐요. 근데 눈이 이제 조금 더 동그랗게 떴을 때는 진짜 이쁘거든요. <laughs> 진아. 그리고 조금 전에 사료도 먹고. 진아. 응? 아유, 진짜 많이 이뻐졌어. 응. 우리 딸. 그치? 야. 저는 진이가 이렇게 하고 저를 쳐다볼 때가 제일 이뻐요. 진아, 아유, 어찌 그리 이쁘노? 응? 어찌 그리 이뻐? 우리 딸, 아이고 이뻐라. 응? 아이고 이뻐라. <laughs> 이뻐네, 이쁘네. 혹시나 이렇게 어야? 응. 진아, <laughs> 그렇게 또 잘 거야? 응? 응? 잘 거야? <laughs> 요즘은 이렇게 잘 뻗어요. 아유, 잘 뻗어가지고 이렇게 잘 누워있네요. 음. 아까! <laughs> 어? 아이고, 그랬어요. 우리 진이. 응? 엄마한테 뭐 옹알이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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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 좋아서 골골송? 응? 아이고, 아니야. <laughs> 아이고, 이뻐라. 이렇게 손도 이렇게 탁 잡으면 가만히 있고, 옛날에는 손을 잡으면 손을 뺐어요. 손을 빼고 잡는 것도 엄청 싫어하고, 근데 요즘은 이렇게 제가 잡아줘도 가만히 있고. 아이고, 우리 진이 조만간에 제가 안아볼 수도 있겠어요. <laughs> 그지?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야, 음, 음. 그리고 어, 옛날에는 뭐 지혈 그 해가지고 왔을 때 제가 막 이렇게 떼려고 하면은 손을 막 감추고 그만히 그랬는데, 요번에는 가만히 있더라고요. 떼줘도. 그리고 요즘은 만져도 가만히 있고, 진짜 많이 그랬어요. 끔찍끔찍 놀라는 건 아직까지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야생이다 보니까 뭐 누가 제대로 뭐 지름 뭐 만져주고 했겠어요. 그래 나니까 그래도 야생이 이렇게 마음 열어주는 게 어딨어요. 병원에서는 진이가 야생인지도 몰라요. 집냥인 줄 알아. 집냥이. 너무 순하다고. 아휴, 근데 저한테만 조금씩 해주면 되고. 저분은 주무십니다. <laughs> 아니 꼭 있잖아요. 저렇게 자다가 추우면 이제 또 자기, 자기 집 저후에 저 가서 자거든요. 어, 좀 웃겨요. 응, 추워서 저렇게 불편하게 저래 자고 있고. 응? <laughs> 주무시는 겁니까? 기도하시는 겁니까? 뭡니까? 제제군? 기도? 주무시는 거? 아이고 참 못났다 못났다 진짜 못났다. 하, 자는 거 너무 못났다. <laughs> 제제야. 아, 못났다. <laughs> 진아, 제제 봐봐라. 아유, 아이고 세상에. 역시 여자애들하고 남자애들하고 틀려요. 진이 한번 보세요. 아유 세상에. 작아요 애가. 만지면 여자애니까 만지는 느낌이 달라요. 남자애들은 좀 묵직해요. 아휴, 두 분 다 주무신답니다. <laughs> 잘 거야? 응? 잘 거야? 응? 잘 거야. 어. <laughs> 자라 자라. 아유, 옳지. 그리고 이 턱 밑에는 제가 오늘 약을 발라줬거든요. 약을 발라주니까 가만히 있더라고요. 지금 턱 밑에 여기하고 요 턱 밑에 털이 약간 카라를 씌워가지고 좀 털 색깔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따 보면은 나중에 아마 좋아질 거예요. <laughs> 아이, 귀엽다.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저분도, 저분도. 아유. 자, 일찍 자자. 일찍 자자. 일찍 자고 내일 병원에 가자. 주무세요. 진아, 자자.